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자, 이 자리도 여러분들 제주반도체처럼 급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타이밍이 어디인지 같이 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버튼 먼저 꼭 한번 눌러주세요. 자, 제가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이 가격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자, 먼저 시세가 들어왔던 것은 확인이 됐다. 근데 양자 컴퓨터와 관련돼서 이게 재료가 엮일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여기 보면은 이평선들이 이격 수렴으로 다 모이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급이 한번 딱 들어오면은 정배열로 전환되면서 추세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흐름에 따라 가지고 제주 반도체 이 정배열에 전환되는 타점을 자람테크놀로지에서 만들어가기 위해서, 자, 지금 육십 선의 이격이 지금 차츰 turnaround가 되어주겠죠. 그래서 사만 천 원, 사만 이천 원대 응집이 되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주봉상에서 아직 차트가 많지는 않지만 이번 주간 동안의 마무리 이후에 다음 주간 이후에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만 육천 원 뚫어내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단기선과 단기선과 수급선, 세력선까지 뚫어내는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반등세로 오만 사천사백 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격이 지금까지 찍고 박스를 형성했었던 상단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단 부분에 대해서 뚫어내는 돌파의 자리에서부터 올려 세우게 되면은 결국 여기서부터의 시세가 빠르게 급등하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그리고 물론 최근에 올라왔던 뉴로모픽에 대해 가지고 언급이 있어주면은 당연히 호재로 연결이 되어주겠죠. 그런데 제주반도체처럼 아예 생각지 못했던 이 이슈들이 받쳐줄 수가 있어요. 그 가격이 얼마가 되면 조금 확실하게 이슈가 붙어줄 수 있냐. 제가 말씀드렸던 돌파의 시세부터 빠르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오만 사천 원 부근. 그래서 요 자리를 뚫어낼 때는 우리가 또 예상치 못했던 이슈 수급과 함께 추세 turnaround인데 여기에서 매집의 거래봉, 이 터짐과 함께 시세를 본격적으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았을 때 일단 그런 반도체주에 대한 움직임들이 좀 같이 나와줘야 되잖아요. 자, 삼성전자가 지금 보면은 다시 육만전자에 대해서 지켜주고는 있는데, 자, 지금의 자리도 빠지는 자리가 아니라 자리 지지를 받쳐주고 있거든요. 금요일장이 들어감에 따라서 수급이 원활하게 갑자기 크게 매수를 보여주지는 않아서 그렇지 결국에 이 자리 유지가 되면은 재돌파 시도 가능성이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게 돼요.
그리고 시장도 일부 최근에 정말 가파르게 올라오다가 지금 숨고르기가 들어가고 있단 말이죠. 자, 숨고르기를 하고 메꿔내는 자리에서부터 다시 반등의 자리를 잡아낼 때 지금까지 올라오는 거는 딱히 무엇 하나의 주도주라기보다 테마주도 섞이고 일부 바닥에 있는 애도 수급도 돌고 고루고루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게 됐는데, 주도적으로 실적과 수주가 뒷받침되는 애들이 같이 받쳐주면서 이 받쳐주는 자리에서 시총 일 위인 삼성전자라던가 반도체에도 수급이 돌아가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시장을 조금 더 견고하게 받쳐주면서 삼성전자에 대한 재료도 그럼 이제 올려낼 때 같이 반등을 보여줄 때 호재로 작용을 해주게 되겠죠. 그러면 삼성전자의 이슈의 수급과 이런 관심들이 몰리게 되고, 그 이후에 결국에 한 단계 더 레벨업된 이제 일반 반도체가 아닌 에이치비엠을 이야기하고 유리기판을 이야기하고 양자 컴퓨터를 이야기하고, 그러다시피 뉴로모픽 역시도 사실상은 이거 미래의 방향성 중에 하나인 반도체 기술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엮여질 수 있게 지금의 자리에서는 수렵으로 합하고 있는 움직임이다. 그래서 오만 사천 원 뚫어댈 때부터 어찌됐든 삼성전자와 엮이는 호재가 되었든 삼성전자의 반등이 나오면서 반도체주들 수급 그래도 한번 돌았으니까 이 움직임들이 같이 반영이 되든 결국에 뉴로모픽 아니면은 이 삼성 에스케이가 에이아이 쪽이랑 지금 오픈 에이아이랑 손잡은 거에 대한 결과값이 발표가 된다거나, 자, 요런 식의 재료가 나와주게 됐을 때 오만 사천 원 뚫어내면서 크게 갑자기 돌파의 양봉 캔들이 뜨게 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약간 숨고르기 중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여기에서 지지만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이평선들의 이 반등세는 조금씩 올라붙게 되면서 요 박스의 상단을 다시 두드리는 움직임 나올 거다. 최종적으로 뚫어내는 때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때부터 관심을 가지고 대응을 해주셔도 되니까요. 여러분들 평소에는 매일매일 열어봤자 좀 지루한 흐름들이 당분간 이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오만 사천 원 뚫어낼 때부터 해서 여러분들 본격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자, 요즘 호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사람들만 알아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슈 재료가 뜨지 않고 주가 먼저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자리 돌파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놓치지 않고 해보실 수 있도록 알람과 이 매도 가격 타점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자람 매도 이렇게 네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요 자리부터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시세 받아내시기를 바랄게요. 여왕개미 주식티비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사월 칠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오천사백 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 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십사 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십칠 퍼센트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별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십오 일자에 십오 일자에 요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만 칠천이백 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만 칠천팔백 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십구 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이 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일 차적으로 이 파, 이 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이만 칠천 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이만 칠천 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이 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이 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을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백 퍼센트 먹었죠. 이게 한번 터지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삼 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